사랑하는 교우 여러분께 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지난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벌써 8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개학을 하고 또 새로운 시작을 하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가을바람도 불어오겠죠. 참 많이 무더웠고 또 무더위가 쭉 지속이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만은 그래도 가을은 가을입니다. 예, 봄을 이기는 겨울 없고, 가을 이기는 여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위가 물러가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때 주의 음성처럼 느끼시고 들으시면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토록 놀라운 자비와 사랑을 베푸셨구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변화들, 날씨의 변화, 또 우리 주변의 변화들을 바라보신다면 그보다 더 복된 어떤 순간들이 어디 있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또 우리 마음 다하여서 8월의 마지막 주일 예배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올리십시다. 경배찬송 23장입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우리 1절과 4절 함께 찬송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성시교독할까요? 오늘 성시는 47번입니다. 교독문 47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예배 찬송은 찬송가 389장입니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찬송가 389장 1절과 2절 함께 찬송합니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내 뜻과 정성 모두 주 예수 따라가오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성전 삼으사 항상 계시옵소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총으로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오늘 이 거룩한 주의 날 저희에게 다시 이 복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뜻깊은 생명호흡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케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총을 예배를 통하여 또한 함께 나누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찬송과 저희들 온 마음과 생각과 온 삶을 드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의 제사로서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아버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대할 수 있는 값지고 복된 시간 허락해 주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로 이 시간 돌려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언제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자로서의 그 마음과 생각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 닮게 해주소서. 그 한 가지 소원 품으면서 변함없이 세상을 크리스찬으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마음의 모든 생각과 또한 여러 가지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죄된 마음들을 주께서 다스려 주시고 주님의 은총으로 구원하여 주신 성령 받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신앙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생각하는 것이나 마음에 품은 것이나 저희들 행하는 것이나 저희 모든 것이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예배하며 주님 앞에 저희들의 마음을 내려놓게 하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갖 죄악된 것 잘못된 것은 다 주의 은총 가운데 감춰주시고 온전히 주께서 주시는 평강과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신 사랑을 기억해 하시고 주의 사랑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에 있는 말씀을 한 절 보겠습니다. 10절 말씀부터 볼게요. 누가복음 13장 10절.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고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식과 휴식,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흔히 안식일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는 날, 저 어려서 경험을 이렇게 보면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주일이 되면 이렇게 걸레도 빨지 않는, 그래서 토요일이면 항상 걸레를 빨아서 그 마루 끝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던 기억이 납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지금은 이제 주일이라고 하잖아요. 안식일을 지금도 지키는 분들이 있죠. 제7일 안식교라고 하잖아요. 제7 안식일, 예수 재림교 이런 분들은 이제 토요일 날. 근데 저 어렸을 적에 그 시골인데도 이 제7 안식교에 다니는 친구가 있었는데, 얘는 이제 토요일 날 되게 곤혹스러워 하더라고요. 지금이 이제 토요일이면 다 쉬는 날이니까 다 쉬지만은, 토요일 날 학교를 못 오는 경우도 있고, 또 하여간, 지금은 좀, 이제는 주 5일제가 됐으니까 편안해졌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이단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소수입니다만, 미국 같은 경우는 또 그 제7 안식일교 신자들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믿음의 본질이 뭘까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성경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오늘날에 이렇게 맞추어서 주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본래의 뜻을 이렇게 찾아가는 쪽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저 함부로 말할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저도 예수교 장로에 속해 있고 거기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만은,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진실되게 우리 주님을 믿고 있느냐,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갈망하고 있느냐, 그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나마 위로를 받는 것은 이제 정통이라고 하면 저희들이 이제 정통 신학교, 전통 교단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때 그 정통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 본질의 뜻에서 어긋나지 않게 이렇게 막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18일 동안이나 이렇게 앓는, 허리가 꼬부라졌다 그러는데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귀신 들려 앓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적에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이 몸의 질병 역시도 사악한 영이 그를 붙들어서 그를 그렇게 병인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발생 현장은 보이잖아요. 현실은 보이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이야 이제 저희들 인체, 의학 이렇게 다 발달했으니까 금방 원인을 알지만은 옛적에는 그걸 모르잖아요. 예수님 당시에는. 그러니까 옛 사람들이 전부 다 이것을 사악한 영의 탓으로 돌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홀리 스피릿이 있는가 하면 이런 이블 스피릿, 나쁜 영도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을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본 겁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로 다 귀인을 시키는 거예요. 선한 것은 하나님의 뜻. 우리가 눈에 보기에 나쁘고 악한 것은 다 이건 사탄이 하는 일. 그러니까 이렇게 뭐 회당에 예배하는 회당에 몸이 불편한 사람 못 들어오게 하는 것도 저거는 사악한 영이 사로잡아서 저렇게 된 거야 라고 이야기하니까, 우리가 뭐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9장이 눈먼 사람 나오잖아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묻는단 말이에요. 전 앞을 못 보는 게 저 사람의 죄냐 아비의 죄냐. 부모가 죄를 졌기 때문에 그 벌이 저에게 내린 거냐, 아니면 지가 잘못했기 때문에 저 벌이 저에게 내린 거냐, 이제 이런 식으로 손가락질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러면 편하잖아요. 원인을 모르는 일들은 우리에게 불안을 줍니다. 그런데 원인을 알면, 근데 그 원인을 다 엉뚱하게 하나로 사악한 영으로 이렇게 귀결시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실 것은 옛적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완전한 세계에 어긋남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게 유대인들의 생각이고 옛적 신앙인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하다고 할 때에 저희들의 몸이 온전하다고 한다면 몸에 뭔가 장애가 있으면 이게 불완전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 불완전함은 어디에서 왔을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불완전하게 만드셨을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도대체 장애를 갖고 태어나거나 살다가 이렇게 병에 걸리거나 이런 것들은 전부 이건 악에서 온 거라고 규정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18년 된 이 병자에게도 이건 뭐 사악한 영이 사로잡은 거고 귀신이 들린 거고, 근데 지금 이걸 가지고 여러분 뭐 귀신 들렸으니까 병 걸렸어도 귀신 들렸으니까 기도로 치유합시다, 이런 것은 이 성경의 본질을 왜곡하는 겁니다. 아니 뭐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18년 내가 허리 구부러지고 귀신 들렸다고 되어 있는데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예, 그것은 이때 당시의 형편이라든가 또 성경의 본질을 왜곡하는, 이게 성경을 올바로 읽는 일이 아닙니다. 문자적으로 읽는 것이 선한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통신학교, 정통교단이라고 하면 이런 것들에 대한 본질적인 앞뒤의 어떤 맥락이라든가 이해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오늘날의 시대 상황에 가장 적실하게 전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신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같이 고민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통교단, 정통신학교라고 하는 것은 크게 틀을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사이비 이단을 주장하거나 이런 분들은 대개 뭐 이렇게 정식적으로 신학교에서 공부하거나 이런 분들이 대부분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학교에서 배우는 걸 이렇게 보면 어긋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주신 말씀, 이제 본질로 돌아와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18년 동안이나 몸이 아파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여자를 고치셨는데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시비를 합니다. 뭐라고 시비를 합니까? 회당장이 아니 멀쩡한 날 놔두고 왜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병자 고치는 것을 일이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안식일 규정을 아주 엄격하게 지킵니다. 물론 저는 그 엄격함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려고 하는 그들의 어떤 그 아주 지난한 노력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심지어는 안식일에는 지금도 뭐 이스라엘에 가면 뭐 이리 뭐죠? 엘리베이터 버튼도 안 누른대잖아요. 그 뭐 이렇게 막 누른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행도 멀리 안 가고. 그러니까 본인의 삶과 연관되는 일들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격한 의미에서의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멈춤이에요, 여러분. 일상의 멈춤이다, 그 말입니다. 지금 이제 뭐 우리가 뭐 주 40시간 이야기하고 주 4일째 이야기하고 막 그러잖아요. 노동의 강도를 줄입시다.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주일, 우리가 일요일, 주일이라고 하는 날, 그럼 아무 노동도 일하지 맙시다. 뭐 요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안식일의 본질에 관해서는 조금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을 놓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은 휴식이지 안식이 아니에요. 안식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저는 안식의 예를 어디서 찾느냐면 죽음에서 찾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안식이 될 수 있을까? 아, 여러분 궁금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일날 아까 제가 어머님 예를 드렸듯이 걸레도 안 빨고 뭐 집안일도 하지 않고 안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밥도 안 짓는데죠. 그게 뭐 엘리베이터도 안 누르고 어디 멀리 여행도 안 간다고 하잖아요. 안식일에. 오늘 여기 보면 병 고쳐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식일의 규정, 안식일이라고 하는 의미를 저나 여러분이 오해하면 우리의 일상의 어떤 것들을 그만두는 이렇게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종종 보면 제가 어려서 이렇게 갖고 있던 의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주일이 쉬는 날이잖아요. 우리가 흔히 안식한다. 안식이라고 하는 건 저는 어려서 쉰다는 개념으로 받아들였으니까. 그런데 가까이서 보는 저희 부모님 보면 너무 힘드신 거예요. 새벽 예배부터 시작해서 밤 늦게까지. 교회가 그때에는 예배가 또 얼마나 많았습니까? 새벽 예배 끝나면 또 주일학교 반사, 교사라고 하잖아요. 교사 하셔야지, 성가대 하셔야지, 주일 예배 끝나면 또 잠깐 돌아왔다가 또 교사 회의도 하고 오후에 또 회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때는 또 주일날 저녁 예배를 드리니까 또 7시 되면 저녁 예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에 보면 하루 종일 교회에 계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식사 준비하시거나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일날이 가장 피곤한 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제가 볼 때는 저게 무슨 안식이고 주일이고 쉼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주일날 어머니 노동 강도가 제일 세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뭐 여러분 가깝게는 우리들의 교회 생활, 여러분 주변의 교회 생활을 보세요. 주일날 되게 일이 많아요. 일이 많고 또 그 일 가운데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그렇게 애쓰면서도 교회 생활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중직자가 된다거나 장로가 되거나 권사가 되거나 안수집사가 되거나 하다못해 교회 서리집사가 되려고 할지라도 교회 활동이 얼마나 열심인가 이런 것들을 다 따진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서 열심히 뭔가 성과를 내야 돼요. 뭐 목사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노회에서 뭐 서기도 하고 노회장도 하고 뭐 총회에서 뭔가 하려면 하여간 열심히 뭔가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노력도 해야 되고. 근데 이제 우리들의 대부분의 하는 일들이 주일에 몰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 평신도 입장에서 본다면 주일날로 정말로 뭔가를 좀 교회 안에서 인정을 받으려면 그냥 오히려 일상 사회생활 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교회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걸 과연 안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인가. 휴식도 안 되는데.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의 개념 자체를 잘 모르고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안식일이라고 하는 의미는 아까 제가 죽음에 비유했듯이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우리가 죽은 자를 보면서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죽은 자에게 도대체 저분의 꿈이 무엇이었는지, 저분의 죽기 전까지의 삶이 무엇이었는지, 저분의 지위가 무엇이었는지 이런 거 생각하시나요? 그런 거 생각 안 하실 겁니다. 저는 아무래도 하는 일상 이 죽음, 이렇게 뭐랄까요, 뭐 시체라고 그러기는 그렇고, 죽음을 앞둔 분들 또 죽어 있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분들 보면서 제가 늘 단 한 번도 저는 저분이 살아생전에 무슨 일을 하셨는데, 혹은 저분이 지금 뭐 못다 이룬 꿈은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돌아가셨는데 얼굴 표정이 좀 편안하신가, 아니면 좀 경직됐는가, 이제는 우리 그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 수고 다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는구나, 그저 이런 생각만 했지, 뭐 도대체 저분이 가진 재산이 얼마고 지위가 뭐고 삶이 얼마나 화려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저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일상의 삶의 조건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그게 안식입니다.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안식의 의미 자체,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에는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든 어떤 그 삶의 여건들, 생각들, 이런 것들을 그냥 다 내려놓으라는 이야기, 일종의 죽음 연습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의 일주일에 한 번씩 죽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안식이라고 하는 게 모든 것에서 놓여지는 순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 예수님 당시에 모든 것이란 결국 사람들의 노동 아닙니까? 눈 뜨고 잘 때까지 계속 일한단 말이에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는 문제 때문에 계속 일을 하는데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 모든 것에서 놓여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노동이고 삶인 사람들이 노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그들의 죽음을 연습하는 것이고, 죽음을 연습한다는 것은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태초의 자아로 돌아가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무슨 일을 해야 되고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뭔가를 준비해야 되고 이런 것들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의 멈춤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죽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죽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내가 어떤 원대한 꿈과 소망을 가지고 있고 내가 뭘 좋아한다 할지라도 그 삶에 들어가고 되돌아갈 수 없는 게 죽음 아닙니까? 이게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너를 속박하는 것에서, 너를 묶고 있는 것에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너 자신에게도 벗어나라고. 그러니까 오늘 그 안식의 의미를 알고 있으면 오늘 이 예수님과 이 회당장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논쟁이 정말 눈에 환하게 보이는 거죠. 아파 있는 사람, 예수님은 고치시는데 아 도대체 왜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고, 그러면 되느냐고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안식의 의미 자체를 완전히 오해하고 있는 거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딸을, 더군다나 예수님의 그 혁명적인 선언이 여기 나오시잖아요. 이 사람은 귀신 들렸는데 뭐라고 묻습니까? 뭐라고 예수님이 지칭합니까? 아브라함의 딸이다 그 말이에요. 이 사람을 왜 죄인이라고, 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너희들이 밀어두고 낙인 찍고 버려두느냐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이 여자도 아브라함의 딸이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은 아브라함의 딸이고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 시선으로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여러분과 제가 우리의 어떤 기준이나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하고 있는가를 한번 이 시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 사람은 뭐 이런 성향을 갖고 있으니까 안 되고, 아, 저 사람 뭐래? 아, 그러면 그 사람은 신앙이 될 수가 없지. 신앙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갈라치기 하거나 편견을 갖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까지도, 아 그래, 나는 받아들일 수 없지만 당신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아브라함의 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용납하시는 사람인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무엇라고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기본적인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하물며 주일에 뭐 예배를 하러 왔는데 저 사람이 누구다 뭐다 이런 식으로 낙인 찍거나 혹은 우리 마음속에 불편하다면 저나 여러분이 여전히 안식의 개념 자체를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혁명이라고 말씀하신 신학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왜 안식일을 혁명이라고 이야기했을까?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가죽을 벗기듯, 가죽이라는 게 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혁명이 일어나려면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됩니다. 이게 죽고 깨지고 사회 질서가 완전히 뒤바뀌어야 그것을 혁명이라고 말하는데, 안식일을 왜 혁명이라고 말하냐면 안식일은 일상 멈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냥 적절하게 휴식하고 오늘 예배하고 어디 경치 좋은 데 가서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이렇게 바라보다 돌아오자, 이것이 진정한 휴식이 아니겠느냐? 뭐 안식일에는, 주일날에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예배 잘 드리고 혹은 교회 안에서만 늘 예배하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는 뭐 이렇게 좋은 식구들하고 신앙인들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일상 속에서 못했던 것들을 하는 것이 결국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아니겠느냐? 예, 다 좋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주일을 여러 모양으로 지켜가지만 가장 본질적인 주일 지킴, 주일을 안식일로 여기는 것은, 그리고 우리가 그 안식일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아, 안식일은 멈추는 거구나. 안식일은 너와 내가 누구냐를 묻지 않는 날이구나. 안식일은 너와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것인가를 묻지 않는 날이구나. 안식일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민하는 날이 아니구나. 안식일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돌아보면서 성찰하는 날도 아니구나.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정말로 죽은 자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정말로 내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저는 나아갑니다. 그 마음만 필요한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되새기셔야 됩니다. 그러면 뭐 안식일 일을 합니다, 안 합니다. 아, 저 사람은 뭐 직장에 주일날도 일하게 하니까 저는 직장에 주일날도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게 아니죠. 뭐 이런 논쟁들은 다 우스운 논쟁들이 되는 거죠. 뭐 제7 안식교, 저도 중학교 다닐 때 제 옆에 그 짝에 앉았었거든요. 안식교를 다니는 얘하고 뭐 토요일이 주일이다, 뭐 일요일이 주일이다, 뭐 진정한 안식일이 언제냐 갖고 막 다퉜던 이야기 생각이 납니다. <laughs> 다 부질없는 이야기죠. 날짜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규칙으로, 아, 주일날, 그러니까 일요일이라고 하는 날, 쉬는 날, 주일일 날 다 우리가 모여서 주의 날이니까 모여서 합시다. 그러니까 여기에 뭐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고 뭐 이런 말을 붙입니다만은 그것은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우리가 주일이라고 지키는, 그러니까 교회 규칙으로 이렇게 주일이라고 이날 지킵시다 쭉 전통적으로 왔잖아요. 그럴 때 주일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 내가 죽은 날이구나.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날이구나. 그러니까 정말로 주님 앞에서 벌거벗은 자의 모습으로 내가 누구였고 내가 뭘 계획하고 있고 이런 게 아무 의미가 없구나. 그러면서 주님 앞에 정말로 텅 빈 자아의 모습으로 서는 날입니다. 그러면 그날에 무슨 일을 하든 다 그것이 복될 것 아닙니까? 예, 환자를 고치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다못해 교회를 하면서 뭐 나무를 옮겨 심고 교회 뭐 벽을 닦고 이런 것들이 그게 무슨 노동이 되고 뭐가 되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일이 되는 거죠. 주님 안에서 그저 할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일이냐 아니냐 따질 것도 없고요. 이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냐 아닌 것이냐 이런 것도 없다 그 말입니다. 걸레를 빨아도 뭐 하여간 나무를 심어도 내가 누군데 혹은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고 이런 생각들이 다 없어지는, 그냥 필요하니까 걸레를 빨 뿐이고 교회 청소하자고 하니까 청소를 할 뿐이고 나무를 옮겨 심읍시다 옮겨 심을 뿐이고 아픈 사람이 있으니까 아, 내가 이 사람 빨리 병원에 데려가야지 할 뿐이다 그 말입니다. 내가 누군데 이 일을 하고 내가 이 일을 하면 누가 사람들이 나를 좀 잘해주고 내가 교회 활동 이렇게 열심히 하면 교회 사람들이 나를 좋게 보아주겠지. 그래서 나는 오늘 교회 활동 열심히 해야지. 이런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아예 그냥 다 모든 걸 내려놓고 정말로 어린아이 같은 심정으로, 이 일이 필요하면 하고, 이 일을 하고 싶으면 하고, 그저 내가 누구냐가 아니라, 이런 것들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그날이 바로 주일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혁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상이 없어지는 날이고 일상이 멈추는 날이니까. 그럼 우리는 이제까지 주일을 어떻게 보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저도 그저 휴식의 개념으로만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제 외피를 입고 있고 또 작은 어떤 일에도 어이 그 감히 누가 나한테 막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주일을 계속 보냈기 때문에 주일이 주는 진정한 안식을 맛보지 못하고 산 것은 아닐까. 지금이라도 주일 안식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는 그냥 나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구나. 내 일상이 딱 멈춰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구나. 그럼 내 일상이 멈춘다면 나는 도대체 어떻게 하루를 보낼까를 생각해 보시면 아마 이 안식의 의미가 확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원하는 것을 하되 아무런 거리낌이 없는, 내가 그냥 내 마음이 기쁜데 그 일을 감당할 때에 아무런 주변의 눈치를 살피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여길까도 생각하지 않는, 그저 하나님 안에서 가장 순수한 자아로 돌아가는 그날이 바로 주일이고 안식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한 것 아니겠습니까? 주일의 의미를 잘 되새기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자비하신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귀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 그 안식의 의미 생각하면서 진정한 안식일을 주일로 삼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신앙과 저들의 삶의 형편 위에 우리 주님 사랑하시는 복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